나의 보물, My treasure, treasure, my heritage, 나의 유산, heritage. 이 전시회를 위해서 기증했나 보네. 아, 전시회를 위해서 기증했나 보네. 아, 오, 뭐, 야, 목각 같은. 야, 뭐야. 나의 보물을 알려주세요. 기증해주신 분은 기증해주신. 팔십팔 서울올림픽. 와, 이건 뭐야? 야, 경품인데? 팔십팔 서울올림픽. 어, 서울 아시안게임 기념품이다. 야, 저 귀한 자료다. 서울올림픽 기념품. 제가 금성사에서 엔지니어로 입사해서 처음 설계한 작품이다. 얼마나 많지만, 어, 대우전자에서 뭐, 대우전자 팔 비트 컴퓨터. 천구백팔십육 년에 어, 대우전자에서 나온, 야, 하늘전자 팝콘 기계. 하늘에서 이런 게 나왔네, 팝콘 기계. 금성전자 선풍기. 레트로한 느낌이 난다.
금성전자 라디오. 천구백칠십사 년 오월 오일 서울 어린이대공원 개원식. 칠십삼 년에 개원식. 광진구 농동의 그 개원은 어린이날에 개원. 또부태권 부인. 야, 윤 박사가 남궁훈이가 윤 박사로 나왔네. 또부태권 감독 김청기. 강남 모형에서 이런 게 있나. 야, 공기주머니, 학생 파스. 음, 성내동. 크, 이거 엄청 오래된 이발소인데 성내동. 저기 어디야, 종로구 충신동에도 오래된 이발관이 있었는데 거기도 없어졌어. 보니까 오래됐는데 서울에 몇 군데 되는 오래된 이발관이 있었는데 점점 사라져요. 낙사. 아, 드라이어 백십 볼트짜리. 어, 옛날에 그 백십 볼트짜리 해가지고 도란스라고 그러지, 도란스. 보통 트랜지스터라고 그러는데 일본식 발음으로 도란스를 써가지고 이렇게.
에, 실제로 이발소에서 사용했던 도구들이네. 바리깡이라고 하지, 바리깡 저거. 아, 고데기, 고데기 같은 것도 있네 보니까. 거의 보니까 전압이 거의 백십 볼트짜리인데 보니까 그 당시에는 백십 볼트짜리 썼으니까 도란스를 이용해가지고 이제 해가지고 근데 저 고데기 같은 것도 있고 손발 숫돌이라고 날 가는 거. 아, 피대라고 하는구나 이게. 어, 나를 이렇게 동물 가죽이네 저기. 이게 복장 이발, 이발사들이 넥타이 같은 거. 어우, 팔팔 솔로올림픽 됐어 저기. 병원인가 본데? 이화 여자대학교 학위증이 저렇게 나왔네 옛날에. 답신유도 송소아과 의원. 음, 체온계라든지 이런 게 있네. 대한 정혜원. 송소아과 의원 정경. 답신유동에 있었던 거구나. 지금 이제 그만하시고. 음, 청진기. 예, 혈압 재는 거. 저기 됐네 저거.
결혼할 때 입는 거. 이거는 머리에다가 하는 거.
의학적인 도구들이 여기 있네 보니까. 음, 이렇게. 이거는 뭐야?
버선, 옛날에 버선들이 있었지. 야, 이게 도면을 철해 놓은 거 보면 거의 합판을 해가지고 이렇게 철을 했네, 보니까. 다 이게 수제, 손으로 이렇게 도면을 그렸을 거야, 아마 그 당시에는 이렇게. 음, 이거는 구십 년대, 어, 하나은행인가 보네, 하나은행. 꽃씨도 좋네, 국민은행에서. 예전에 국민은행이 주택은행이었지, 주택은행. 농협, 한국은행도 있고. 이 기념품은 그래도 뭐 오래되지는 않은 것 같고. 음, 음, 음. 이거는 케이비에스에서. 음. 네, 표창장, 상장이 참 조그맸다, 진짜. 옛날에. 예. 옛날에는 이제 단기로 표현했네, 단기. 서울 청운국민학교 우동상장, 서울고등학교 서울.
양정원. 이 양정고등학교가 손기정, 마라토너 손기정 옹이 다녀 졸업한 학교지, 여기도. 음, 뭐. 여기 시티 라이프라는 잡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 보니까 여기. 오, 성냥. 예전에 이런 성냥들이 참 많았었지, 이렇게 각 카페나 호프집에서. 음. 사론. 성냥갑. 음식점, 양복점, 이영원 등에서 수집한 성냥갑이다. 예전에 이런 성냥갑 참 많았었는데요. 그때 이것도 수집한 참. 맘모스 나이트클럽. 호돌이네, 호돌이. 호돌이하고 호순이. 호돌이, 호순이가 있네, 여기 보니까. 여기 포토존인 것 같아, 보니까. 여기. 이게 호돌이가 뭐 이렇게 막 각종 그 경기 같은 거를 표시해 놓은 것 같아. 배구, 배구, 하키 뭐 여러 가지 많네. 마작도구네, 이게. 어. 야, 이게 마작이 이렇게 재밌겠다, 이게. 이렇게 생겼구나, 실제로.
음,
어, 시원아, 이거 봐봐. 이거 뭔지 알아?
바둑판도 있고, 바둑판도 있고,
이거 뭔지 알아?
어? 이거 옛날에 쓰던 이거 그
이게 뭐 하는 걸까?
측량도구,
주전자잖아.
주, 어, 주전자 맞아. 뭐를 끓였던 주전자일까?
이거 밥.
약, 약을 끓일 때, 한약을 끓일 때 이걸 끓이는 거야.
운현궁, 홍선대원군,
어, 진짜 잘 쓰는데?
왕?
현종.
홍선대원군의 유품 이고,
삐뚤빼뚤 아무것도 없이 그냥.
이렇게. 와, 어떻게 저렇게
왜 왕은 글씨를 잘 써야 돼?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구나, 그러려면.
어.
아, 정말 명필이다.
어.
저 글씨 잘
엄마 여기 호돌이 있어.
어디? 호돌이가 있어?
탄약지를 저런 걸 했었죠. 그죠? 서울의 집성촌,
아빠 옛날 초등학교 때도
정산동, 정산동인 것 같습니다.
어, 수면.
엄, 은평구 정산동인가?
야, 수면 자단죠. 옛날에 보면 이렇게 청사진으로 그려서.
위패야. 위패를. 와라탄 검도. 어, 와라탄 검도. 저 뭐 검은 건가?
아, 항아리에 땅을 넣어 묻고 피난을 가셨는데 돌아보니 집은 다 탔는데 땅속에 있던 항아리 보면 그대로 있었어요. 아, 항아리에다 보관했나 보네. 이게 그건가? 항아리에 보관했던 게 이게 그건가 보네. 아, 이게 펼쳤을 때 길이가 상당하다. 음. 사람은 죽으면 이름을 남기고 범은 좀.